이천이십사 년도를 생각하면은 그때 전 목사님이 또 시편 이십칠 편도 말씀하셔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할까 생각도 했는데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이었다는 걸 생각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도들이 너무나 사랑해 주셨고 기도해 주셨고 그래서 그 힘으로 지금까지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. 수련회 너무너무나 가고 싶고 교회 너무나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데 속히 그날이 올 수 있도록 고대하면 하면서 주님, 우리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분부하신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겠습니다.
네, 권사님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장로님 회복하셔서 같이 우리 교회에서 같이 예배드릴 날을 기다리겠습니다.
네. 아멘.
감사합니다.